대변인단이 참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합니다. 저도 뭐 시청자 여러분 대부분 아시겠지만 약 30년 기자 생활을 하면서 정치부, 경제부, 뭐 국제부, 사회부 두루 많이 이 출입을 했습니다만은 정치부 특히 제가 대변인 그 생각을 하면은 제가 떠오르는 인물이 박지원, 지금 국정원장으로 계신 박지원 대변인 때 제가 그 당을 출입을 했었는데요.
네네. 네.
네, 93년, 4년도일 겁니다. 그 당시에는 여의도에 당사가 있지 않고 저 마포에 당사가 있어서 마포에서 주로 이제 식사도 같이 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, 참 박지원 대변인이 이 부지런은 합니다. 아침 뭐 일찍 나와가지고 하니까 이제 대변인, 부대변인 다 일찍 나올 수밖에 없는데, 글쎄 그 당시에 얘기로는 이 박지원 대변인이 일단 당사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DJ 그 동교동에 먼저 가가지고 이 DJ 그 선생의 신발을 따뜻하게 품에 안고 <laughs> 따뜻하게 데펴놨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렇죠.
<laughs> 확인된 사실일까요?
네, 그게 이제 기자들 사이에서 예, 박지원 민주대변인 바로 요럴 때입니다.
<laughs>
예, 요럴 때 정말 참 젊은 시절이었죠.
네네. 30년 전이네요. 그러니까.
그렇죠. 네.
네.
이럴 때 뭐 실제로 이렇게 신발을 뭐 가슴속에 품었겠습니까마는 그 정도로 자기의 주군한테 충성을 한다라고 그렇게 하니까 미국의 그 가발 공장 사장을 하다가 와서 정치계에 쉽게, 본인은 뭐 쉽게 생각은 안 하겠지만 짧은 시간 내에 그렇게 주역 역할을 할 수 있는 게, 그분 얘기가 자기가 대변인을 안 했으면은 이렇게 정치판에 깊이 뿌리를 못 내렸을 것이다 라고 대변인론을 그렇게 펼쳤는데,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
네. 그렇죠. 네. 네.
지금 대변인단 소속을 하는 게 굉장히 정치계에서, 정치판에서 클 수 있는 또 의미 있는 그런 역할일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, 뭐 최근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분들이 역시 고발사주, 뭐 매일매일 전 언론을 뒤덮고 있는데요. 고발사주가 이른바 여야의 대결 국면도 있고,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정원장 또 조성은이라는 그 젊은 여성 쪽하고 국민의힘이 서로도 고소고발이 이어지는데, 또 한편으로는 1, 2 후보, 그러니까 홍준표, 윤석열, 윤석열, 홍준표 간의 어떤 내분 양상마저 약간 빚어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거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?
글쎄요, 저희 당 입장에서는 사실 제일 안타까운 것은 사실 오늘 박지원 원장께서 굉장히 소환이 여러 차례 되고 계시는데 강제 소환이라고 하나요?
네. 네, 맞습니다. <laughs> 네.
사실 이 국가정보원장이라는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? 모든 정보가 웅덩이처럼 모이는 그 가장 중요한 자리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 네.
그리고 지금 사실 북한의 움직임도 그렇고 전 세계적인 그 안보 상황 혹은 국가들 간의 그 외교 싸움이 치열한 가운데 정말 처리해야 할 많은 현안들을 제쳐두고 이런 일로 인해서 박지원 원장이 자꾸 소환되는 것 자체가 이것이 온당한가 하는 입장인 것만은 분명하고요.
네. 음, 음, 나라를 위해서도 바람직한 건 아니죠.
네, 그렇습니다.
네.
그리고 이것은 국정원법에 의거해서 11조에 보면은 이 원장을 비롯한 차장 혹은 주요 직책에 있는 국정원 직원들은 정치 관여를 할 수 없도록 분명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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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것이 이제 처벌 규정을 보게 되면은요, 징역 7년 이하의 아주 무거운 엄벌을 취하도록 되어 있고, 이것이 시도만 있었어도 그 결과가 없어도 미수범에 대해서도 처벌하도록 되어 있는데, 이것은 명백한 정치 관여 행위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치 중립을 어긋나게 하는 것은 저도 뭐 박지원 원장님 예전에 그 DJ 그 선생님이 여러 행사하실 때 많이 참여하고 해서 가까이 좀 알고는 있습니다만, 이것은 정말 적절치 않고 법적인 그 위반 소지를 뭐 따져볼 것도 없이 너무나 명백하기 때문에 이런 데서 좀 제발 이런 논란에서 좀 벗어나 주십사.
음, 음, 네. 음, 음, 네. 음, 음, 그렇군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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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거기다가 지금 하시는 여러 가지 그 발언들이 뭐 호랑이 꼬리를 뭐 건드리지 말라는, 뭐 술을 많이 그건 뭐 사실관계를 파악해 봐야 하겠습니다만, 이런 언사를 하시는 것 자체가 얼마나 좀 부적절한가, 그런 면에 대해서 굉장히 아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네. 음, 네. 음, 예.
네네.
그렇군요. 네. 어떤 분이 이 꼭 질문을 좀 해달라고 저한테 얘기해서 제가 대신 전합니다. 예, 박근혜 사면론 이게 때에 따라 나타나고 또 사그라들고 하는데 이제 연말에 뭐 성탄절이라든가 이런 사면이 될 것이다.
네.
아직은 시기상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당 분위기는 어떻습니까? 박근혜 사면론에 대한 지금 현재는 약간 좀 수면 밑으로 잠복되는 모습이지만 당내 회의라든가 이런 거를 참여를 해보시면은 그런 게 계속 이렇게 살아있는 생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까?
네. 뭐 그렇게 크게 언급되는 적은 뭐 네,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.
없군요. 네.
이게 사면 권한은 뭐 아시다시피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고, 그러나 이제 국민 정서상 연세도 있으시고 여성 대통령이었는데 재임 기간 내내 이렇게 된 것은 참으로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, 이것은 제 개인 의견입니다.
네. 그렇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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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습니다.
이제 같은 여성의 입장에서 좀 무척 안타깝게 생각하고 어떤 뭐 결단이 분명히 좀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네. 음, 그렇죠. 네. 음, 음. 예.
네네.
당에서 어떤 이렇게 합치된 모습의 사면 요구라든가 석방 요구 이런 거는 아직은 없군요.
네, 그런 논의는 뭐 활발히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다.
그렇습니다.
네네.
예. 대개 이제 우리가 추석 연휴를 앞두고 추석 민심, 추석 밥상에 여러 정치 얘기를 하면서 박근혜 얘기가 또 떠오를 것이다라고는 이제 그런 예상 하에 아마 이런 질문을 여쭤봐 달라라는 얘기를 했는데요.
그렇죠. 근데 지금 뭐 당내에서 가장 지금 관심이 있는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대선 앞두고 이제 경선, 이 토론회가 한 차례 있고 그 사이에 이제 추석 연휴가 끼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사이에 과연 민심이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, 우리 후보들에 대한 반응이 어떻게 될 것이냐, 또 앞으로 대선을 향해서 모든 것이 이제 구심점이 돼가지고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화제성 면에서는 조금 논의가 좀 부진할 수밖에 없다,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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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네. 그렇군요. 네.